안녕하세요. 기동수업입니다. 온라인으로 판매를 시작하고 싶은데 사업자 등록은 어떻게 하는 거고 플랫폼에 입점은 어떻게 하는지 정보가 너무 많아서 어려우셨죠? 이 영상 하나로 끝낼 수 있도록 아주 기초적인 사업자 등록부터 쿠팡 입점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온라인 판매의 첫 단계인 사업자 등록을 하려면 먼저 홈택스에 접속하셔야 합니다. 편한 방법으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이런 홈 화면이 뜨고요. 상단 메뉴를 보시면 증명, 등록, 신청에서 사업자 등록 신청, 정정, 휴폐업, 개인 사업자 등록 신청, 통신 판매업, 간편 사업자 등록 신청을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클릭해 주시면 작성해야 되는 항목이 나오는데요. 하나씩 입력해 보면서 같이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정보를 먼저 입력하는데 휴대전화번호, 사업장 전화번호, 자택번호 중 한 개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중 휴대전화를 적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래 사업 특성 선택사항은 확인해서 해당되는 부분은 체크해 주시면 되고, 저희는 온라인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6번 통신 판매를 하실 건가요? 질문에 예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온라인 판매를 위해서는 추후에 통신 판매업 신고를 추가로 해주셔야 하는데, 간이 과세자는 통신 판매업 신고가 의무가 아니긴 하지만 쿠팡에 입점하여 판매하기 위해서는 통신 판매업 신고가 필수이므로 사업자 등록 완료 후 통신 판매업 신고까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상호명은 생각하신 이름을 적어주시고, 개업일자의 경우 이미 개업을 하신 경우에는 개업일로부터 20일 이내 신청을 해 주셔야 합니다. 주소지는 사업장으로 생각한 주소를 검색해서 넣어주시는데, 보통 처음 시작하시는 경우에는 부모님 댁이나 자기가 살고 있는 자택 주소로 하셔도 괜찮으니 적어주시면 됩니다. 업종 코드는 통신 판매업 중에서 쿠팡에 입점하시려면 업종 코드 5225101 이 코드를 이용하시면 되고, 나중에 업종을 추가하실 경우가 생길 경우 인터넷에서 간단하게 추가 가능하니까 우선 이 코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사항도 체크해 주시는데, 저희가 선택한 업종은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이므로 현금 영수증 가맹점 가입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사업자 유형 선택은 매출액 8천만 원 이하는 무조건 간이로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간이로 체크해 주세요. 저장 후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면 첨부 서류 제출을 하는 창이 나오는데, 보통 간이 과세자 온라인 쇼핑몰 판매하시는 분들은 부모님 댁이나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 보통 내실 거예요. 그래서 따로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도 승인이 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는 세무서에서 연락이 와서 임대차 계약서라는 이런 걸 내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보통 본인이 거주하시는 곳에 사업자 등록을 내셔도 뭐 따로 서류 제출을 안 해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을 눌러줍니다. 제출 서류를 확인하기를 눌러주시면 최종적으로 내가 사업자를 신청하게 될 서류를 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가 있는지 마지막으로 확인해 주시고 신청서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업자 신청이 완료되고 승인됐을 경우 빠르면 1일 내로 연락이 옵니다. 저는 이미 사업자가 있기 때문에 신청 버튼은 누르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사업자 신청이 5분 만에 완료되었습니다. 사업자 승인이 완료됐다는 문자를 받으셨다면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증을 바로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종이 원본을 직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가까운 세무서를 방문하시면 되고, 프린터가 있으시다면 홈택스에서 즉시 출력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 프린터가 없으시다면 화면에서 PDF 파일로 저장하거나 이미지 파일로 저장하여 보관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을 마친 뒤에는 판매한 상품의 대금을 받기 위해 정산 계좌가 필요한데요. 즉 사업자 통장을 하나 준비하셔야 합니다. 최근에는 은행에서 신규 통장 개설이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주거래 은행이 아니라면 개설이 어렵거나 한도 제한 계좌로 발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사용하지 않는 개인 통장이 있다면 그것을 사업용으로 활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시중 5대 은행을 권장드리며 개인적으로는 농협을 추천합니다. 전국 어디서든 지점과 ATM이 많고 특히 농촌 지역에서 송금 입출금이 매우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저축은행이나 새마을금고 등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자 통장을 새로 만들 때는 사업자 등록증과 신분증을 지참해 은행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다만 사업자 통장을 반드시 별도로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개인 계좌를 그대로 사용해도 문제없으며 추후 필요할 때 계좌를 추가 개설해 변경하시면 됩니다. 정산 계좌 변경 절차는 간단하니 우선 가능한 계좌부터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사업자 등록과 사업자 통장 준비가 완료됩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추가로 통신 판매업 신고까지 맞춰주신다면 쿠팡 판매자로 입점할 준비는 모두 끝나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쿠팡에 같이 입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쿠팡 판매자 센터를 검색 후 쿠팡 판매자 입점 홈페이지를 눌러서 접속해 주세요. 화면이 나오면 사용할 아이디와 비밀번호, 이름, 이메일을 입력해 주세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신 후 인증을 완료해 주시면 되는데, 현재 사용 중인 개인 핸드폰 번호는 개인정보 노출 및 CS로 인한 불편함이 생길 수 있으니 사업자용 핸드폰을 개통하시거나 휴대폰 two number 투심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든 정보 입력 후 필수 약관에 동의해 주시면 입점이 바로 완료되며 판매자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런 화면이 보이게 되는데요. 메인 화면에 보이는 이 판매자 정보를 입력하셔야 비로소 진짜 입점이 완료됩니다. 사업자 등록증에 있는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 후 인증해 주시고 대표자명, 상호, 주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비즈니스 형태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브랜드 오너 제조사는 자체 브랜드를 가지고 있거나 상품을 직접 생산하여 판매하는 방식, 위탁 판매는 상품을 미리 매입하지 않고 주문이 들어왔을 때 공급세에 구매 정보를 제공하여 판매하는 방식, 매입 판매는 공급업체의 판매 상품을 매입하여 판매하는 방식, 해외 직구 병행 수입은 해외 상품을 구매 대행하거나 직접 해외에서 제품을 수입하여 판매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 중 여러분들이 판매할 방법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대표 카테고리는 크게 상관은 없으나 주로 판매하고자 하는 상품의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 통신 판매 신고 번호는 더보기란 링크에 넣어드린 대로 신청 완료해 주신 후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만일 통신 판매업 신고를 하지 않으셨다면 정부 24에서 통신 판매업 신고를 할 때 필요한 구매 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입점 담당자명은 따로 직원이 없을 경우 대표자 이름을 적어주세요.
정산 계좌는 개설 혹인 등록한 사업자 통장을 정산받을 계좌로 입력해 주신 후 인증해 주세요. 제출하기를 눌러주면 최종 입점 승인 완료 후 상품 판매가 시작됩니다. 여기까지 사업자 등록부터 쿠팡에 입점하는 과정을 담아보았는데요. 처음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던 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쿠팡 관련한 관련 정보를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